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봄 하면 또 이제 연애를 하는 분들도 많잖아요.
예.
네, 이제 올해 좀 연애운이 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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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네, 뭐 허튼 사람 안 만나고 좀 괜찮은 사람 만난다. 이런 분들 좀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?
응. 우리 27살 무인생 남자분이고 여자분이고 간에 좋은 연이 들어와요.
네.
연이 들어오는데 그 대신 금방 결혼하면 안 돼. 만나도. 올해 결혼운은 없어.
네.
결혼운은. 근데 연애를 좀 해야 돼.
네.
좋은 인연이 들어오잖아. 그러면 한 3년 정도는 연애를 하고 결혼해야 돼.
네.
그런데 연애는 들어와요. 좋은 배필이 그 눈에 퍽 하고 찔려가지고 그리고 좋은 인연자가 들어올 것 같아요.
네.
그 대신 결혼을 절대 안 돼요. 교인생들 대부분 결혼을 좀 늦게 하라 그래. 그러니까 30이 넘어야 돼.
네.
우리 의뢰생들은요.
네.
결혼할 수 있는 운이 열렸어요.
올해. 네.
올해 결혼 의뢰생들 30살이야.
네.
그런데 돼지띠죠. 그런데 결혼을 할 수 있는 운 자체가 들어있고 결혼을 올해 나름 많이 할 것 같아.
네.
우리 의뢰생들이.
네.
우리 의뢰생들은 결혼을 올 하고요 하면 잘 살 것 같고 복을 받아가지고 새 성주를 마련하고 들어갈 거 아니에요.
네. 네, 그쵸, 그쵸.
그래서 좋을 것 같아. 우리 의뢰생들이. 그래서 결혼운이 열려있다. 우리 의뢰생은 35살이죠. 경오생이요. 근데 결혼 못하신 분들도 올해는 결혼운이 열리고 귀인이 들어와서 연분이 돼서 결혼을 할 것이다. 그렇게 들어와요.
네네.
그래서 의뢰생하고 경오생들은 올해 결혼운이 문이 열려 있어요. 올해는 결혼해도 다 잘 살아요. 다복하게 사는데 그 대신 그 성주를 잡아가고 이사를 갈 적이 있잖아요.
네.
방위를 잘 보고 가야 돼. 방위를 나하고 잘 맞는 방위를 찾아서 결혼을 한다. 그러면 새살림 차릴 집을 장만을 잘해야 돼.
네네.
그게 중요해. 그러니까 그것을 잘하고 가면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결혼하는 집에 물로 나무에 그 물에서 크는 대나무치고로 된 건 뭐야 그거 화초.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근데 그 화초라도 그 현관 입구에서 딱 들어가면 정면에 바라보는데 아니면 신발장 위에 들어가면 거기다 딱 하나 놓으면 좋겠다.
네. 네네. 네네.
결혼해갖고 새 문서를 잡을 때.
네.
그리고 동서남북 방향 그 방위를 잘 보고 들어가야 되고 집을 딱 들어가면 새 살림 차려갖고 들어가면 그 신발장 위에라든지 현관 입구에 거기에다가라든지 현관에 딱 들어오면 정면에서 딱 보이는 데라든지 그거를 딱 놓으면 좋을 것 같아.
네.
알았죠?
네, 알겠습니다.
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